그래도 오늘 구독자님 알땡땡님 덕분에 어, 덕분에 저희가 좋은 구경하고 바람도 세고 아쉽게도 로컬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이라 건의하고는 여기를 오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그래도 덕분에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게 돼서 감사드리고, 알땡땡 구독자님 좋은 데 소개시켜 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laughs> 바람도 세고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굉장히 들뜬 마음으로 나가고 있어요. 소풍 가는 기분. 그래서 이렇게 점심에 점심 먹고 커피도 못 마셔서 이렇게 커피도 싸가지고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해도 쨍쨍 찌고 좋은데 막 나오다 보니까 하늘이 안 도와주고 있어요. 막탄 비치를 향해서 오빠 달려 하고 있는데 지금 하늘에 먹구름이, 와, 그냥 지나가긴 참 멋있는 구름인데. 여기는 막탄 뉴타운인데요. 자, 이제 세부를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막탄 뉴타운을 기점으로 막탄 뉴타운 비치는 어떻게 찾아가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보예요.
사보이.
쟤네들.
Mactan Newtown Beach. Just go straight ahead, sir.
And?
That gate, that you see that the blue, ano, blue,
Yeah.
응, 응,
yes, board up. You just ask the security guard here.
아, 오케이, thank you.
Yes, sir. You're welcome, sir.
응. Just there?
Sorry.
Yeah.
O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You're welcome.
Nasaan ba yung New 막탄 뉴타운 비치?
Wala ka tapos.
Ka kaliwa tapos kanan? 오케이, salamat.
Thank you. 아, 여기 막탄 뉴타운 비치. 아, 이렇게 하니까 아무리 왔다 갔다 해도 이걸 볼 수가 없지.
모르지. So walk-in person should be using table. 이 카테지는 천오백 페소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바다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The, the, for the tattoo only or tattoo only?
Tattoo only. Uh, only uh tattoo only and or also massage.
아, massage and tattoo?
Yeah.
아, 필라.
Uh, it depends upon the size.
Size.
Yeah, small, big, small, large, uh, small, medium, large.
아,
Only three hundred peso.
어, three hundred peso?
Yeah, very cheap.
Oh, very cheap. And then medium?
But big size only five hundred peso.
And then large like that?
And then uh, and, and also this one only one thousand five hundred.
어,
It depends upon the size.
one thousand.
Very fast, bro.
So how long time leave it like thirty minutes?
thirty minutes. Yeah, can dry.
After thirty minutes wash?
You can wash, okay, swimming, okay, shower, okay.
어,
자기는 이렇게 저렇게까지 해줬는데 삼백 원짜리라도 해줘야지.
아유.
일단 small size 해봐, small size.
자, 여기 거북이, 거북이 들어갑니다. 거북이. 아, 밑그림을 먼저 그리네요.
그렇지.
아, 그렇지.
한국 사람은 정에 약한 게 우리 금액만 물어보고 디자인만 보고 갈라 그랬는데 막 샘플이라고 막 손에다 그려주니까 차마 그냥 갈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세부맘이 오백 페소짜리인데 또 깎아준다고 삼백 페소로.
아, 아.
그래서 지금 거북이를 한번 시도하고 있습니다. 거북이.
저희가 타투에 대한 그 사연이 있어요. 예, 저희 남편 팔에 똑같은 위치에 타투가 있는데, 예, 원래는 어머님이 타투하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세요.
그래서 여태까지 집안에 그 아이들이 있었 집안에 이제 저희가 지금은 장사했지만 타투를 한 사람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걸 모르고 타투를 조그맣게 했던 사람도 타투를 지워야만 했던 아픈 흑역사가 있는 그렇게 엄격한 집이었는데, 아, 건이가 태어나고 나서 남편이 건이를 기념하려고 타투를 하고 싶다. 그래서 저는 아픈 것만 생각하고 정말 할 수 있겠냐라고 물어봤었는데 그때는 남편이 그 얘기를 안 해줬어요. 그냥 알았으면 반대를 했을 텐데.
다 오셨었지.
어, 어, 어머니랑 고모님만 오셨어.
어, 어.
아버지가 못 오셨어.
그때 이제 다 같이 이제 모여서 식사를 할 때 너무 자연스럽게 저는 아무 생각 없이 타투했어요 하고 얘기를 한 거예요. 예, 건이와 기념된 거기 때문에. 근데 그 순간 그 느껴지는 그 정적, 그 대가족이 모인 자리에서 모두가 느껴지는 정적. 저만
싹 했지. 한순간 싹.
저만 그거를 모르고 거기서 좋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알고 봤더니 이제 어머님이 너무나도 엄격하게 그동안 집안에 타투는 절대 허용을 못한다, 그렇게 했는데 그걸 저는 모르고, 그러니까 남편이 하면은 얘기를 하면은 못할 것 같으니까 에, 나 저한테 그 얘기를 안 한 거죠. 하여튼 그때 분위기, 그
한 십 초간 쫙.
그치, 타투를 했다가 어머님이 그런 거를 싫어하신다는 걸 알고 지운 사람도 그 자리에 있었는데. <laughs> 근데 이게 뭐 거기에 무슨 뭐 호랑이 한 마리가 뭐 있다든가 뭐 나비 하나가 있다든가 했으면은 아마도 혼났을 수도 있는데, 그게 이제 건의와 관계된 타투를 했기 때문에 어머님이 거기서 아무 말씀을 못 하신 거예요. 귀하디 귀한 손자와 관련된 거라서. 그래서 이제 분위기가 그다음부터 잠깐 이제 무서웠지만, 더 재밌는 얘기는 어머님도
아, 눈썹 문신하셨다고?
<laughs> 어머님도 어, 이 유행을 따라 눈썹 문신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집안에는 너무 과격한 타투가 아니라면 이제는 타투가 암암리에 허용이 되는, 예, 저희 어머님의 파워 이전에 아, 저희 건희의 파워를 느낄 수 있는 에피소드였어요.
건희의 파워지. 내가 만약에 등에다가 용 두 마리 꽈리 틀었으면
아, 그거는, 그거는 어머님이 이제, 아,
그건 쫓겨나지. 그건 쫓겨나지.
답답한 새벽을 건너서 보이지 않는 너를 또 찾아가. 음, 머리 위에 뜬 별은 destination. 파도가 높아서 좀 힘들지만 배에 돛대를 펴서 새벽 바다를 건너 네게 가는 중이야. 조금만 더 기다.
우리는 왜 구독자가 안 늘까?
<laughs> 그러게. 어떻게 해야 돼?
그거는 우리 영상에 분명히 재미없어서 그런 것도 있고, 그러면 그 외에는 또 무슨 이유가 있을까?
음. 잘 모르지 뭐. 내 그 뭐라고 말하기가 참 모르니까.
어. 혹시 이 영상을 마지막까지 보신 분 계시면 댓글로 어, 음, 문제점, 뭐 어떤 게 변했으면 좋겠다, 아, 식상하다, 뭐 목소리가 마음에 안 든다, 생긴 게 마음에 안 든다, 식, 재미없다, 나이가 많다, 얼굴을 들이미지 말아라, 괜찮으니까 아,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채널의 문제점? 재, 재미없다.
저희도 뭔가 발전하기, 발, 발전하고 싶기 때문에.
저희는 좀 더워서 여기 카페가 있어서 음료수 한 잔 마시러 가고 있습니다. 아, 음료수가 뭐가 있나? 아, beer and
Light,
how about soft drinks? 아, you have Coke?
Coke and Sprite.
오케이. 자기야, 콜라하고 사이다 뭐 이런 거 있는데? 사이다? So, one Sprite in can, one Coke in can. Thank you. 아유, 시원.
비가 막 오면 시원해질 텐데.
그치. 근데 우린 지금 계속 걸어 다녀서 그래서 더 더울 수도 있어.
아.
자, 요 카페에서 요렇게 하면은 바다가 이렇게 쫙 보입니다.
네, 난 바나나 보트 못 탈 것 같아. 무서워서.
자기는 발이 안 닿으면 바다를 못 들어가잖아.
그치, 물도 무서워하고 속도감도 무서워하고. 도대체 안 무서워하는 게 뭐야? 내가.
세부, 세부맘이요. 물공포증이 있어요. 그래서 발이 물에, 그 바닥에 발이 안 닿으면은 패닉이 와요.
그건 자랑이 아니야.
근데요, 다이빙 자격증이 있어요. <laughs>
희한하지? 이 바닷가는 어떤 분들한테 추천을 하는 게 좋은가?
그러니까 그런 거지. 여기는 beach가 있는 리조트들은 비싸. 그러니까 세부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리조트가, 리조트가 beach가 있는 리조트는 비싸니까, 만약에 그런 것 때문에 beach가 없는 리조트를 놀러 온 사람들, 그런 분들은 뭐 여기 하루 정도 와서,
Local beach 그대로 관광객들이 있는 게 아니라
그치, local beach도. 어, local beach도.
어, 현지 필리핀 사람들이 즐기는 beach.
오래된 악기, 오래된 책, 오래된 벽지, 추억이 쌓이고 녹이 슬고 점점 부서지고 새로운
어, 여기 바다다.
세부맘 미쳤다.
것들에 밀려나고 나도 그런가 보다. 나도 그런가.